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우리 엄마 바쁘대. 손이 열 개라도 모자라대. 엄마 도와줄게요. 엄마 구조대 출동! 오징어로 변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의 손으로 집안일을 척척척. 열 개의 손으로 집안일을 척척척. 우리 아빠 바쁘대. 손이 열 개라도 모자라대. 아빠 도와줄게요. 아빠 구조대 출동! 꼴뚜기로 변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의 손으로 집안일을 척척척. 열 개의 손으로 집안일을 척척척.
꼬야랑 직업협업 바쁘다 바빠. 우와, 소풍 나오니까 너무 신난다. 냠냠 냠냠.
편지 왔습니다.
어? 이게 뭐지?
이 책 정말 재밌다. 히. 편지 왔습니다.
오? 이게 뭐지?
지니 호텔이 문을 열었어요. 즐겁고 편안한 지니 호텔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지니 호텔?
지니 호텔?
우와, 여기가 지니 호텔이구나.
우와, 호텔 엄청 크다.
어서 오세요. 지니 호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응? 지니, 지니가 왜 여기 있어?
꼬야, 삐야, 빵야. 오늘은 지니 호텔에서 일하는 호텔리어거든. 오늘은 지니만 믿고 호텔에서 푹 쉬라고. 다들 초대장 가지고 왔지?
응, 여기.
먼저 꼬야 손님은 어떤 방에서 묵고 싶으세요?
음, 저는 창밖 풍경이 예쁜 곳이요.
아, 그러면 꼬야 손님은 높은 층에 있는 방으로 안내해드릴게요.
높은 곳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경치가 정말 예쁘거든요. 자, 여기 있습니다. 우와, 지니 고마워요. 삐아랑 빵야는 어떤 방에서 묵고 싶으세요?
저희는 둘이 같은 방을 쓰고 싶어요.
아, 그렇다면 삐아랑 빵야는 침대가 두 개 있는 곳으로 안내해드릴게요. 자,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니 호텔입니다.
어, 이불에 포도주스를 쏟아서 이불이 더러워졌어요. 어떡하죠?
네, 포도주스요? 아이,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이, 손님이 이불에다가 포도주스를 흘렸다는데 도대체 어떡하지? 아이, 큰일이네. 누구한테 연락하지?
지니, 저희가 가서 이불을 직접 갈아주면 돼요.
네? 저희가요? 이상하다. 저희는 호텔리어인데요. 호텔리어는 여기에서 방 열쇠를 나눠주는 사람 아닌가요?
아니요, 지니. 방키를 주는 것 외에도 호텔리어는 얼마나 다양한 일을 하는데요.
음, 정말요? 멀리 떨어진 곳에 놀러가 집에서 잠을 잘 수 없을 땐 돈을 내고 호텔에 묵어요. 호텔리어는 방 열쇠를 나눠주는 것부터 객실 청소, 룸서비스까지 호텔에 필요한 다양한 일들을 해낸답니다. 프런트입니다. 오, 세상에나 이불에 포도주스가 엄청 많이 젖었잖아. 어, 어떡하지?
고객님 놀라지 마세요. 저희가 치워드릴게요. 지니, 우리 같이 치워요, 어서.
네, 알겠습니다. 오, 엄청 많이 흘렸네. 휴지로 먼저 포도주스를 닦아주고. 아! 네, 그 다음에는요?
저희가 이불을 치워드리면 됩니다.
네. 우와, 이불이 엄청 깨끗해졌네. 우와, 침대가 깨끗해졌네.
고마워요, 지니.
손님들이 기뻐하는 거 보니까 마음이 정말 뿌듯해요.
역시 지니는 멋진 호텔리어예요.
네? 정말요? 지니가 멋지다고요?
그럼요. 삐아 손님과 빵야 손님을 도와준 지니야말로 멋진 호텔리어예요.
예, 맞아요. 지니는 위대하고 아주 멋있는 호텔리어예요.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손님 어떤 방을 드릴까요? 오? 아, 잠시만 기다리세요. 여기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빨리 해드릴게요. 휴, 바쁘다 바빠. 휴, 어떡하면 손님들이 다시 지니 호텔로 돌아온다. 지니, 손님들이 좋아하는 걸 호텔에 가져다 놓으면 어때? 음, 손님들이 도대체 좋아하는 게 뭐지? 어? 이거다! 딸기! 짜잔! 지니 호텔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딸기 뷔페! 요즘 딸기가 제철이라고요. 지니 호텔에 오면 상큼하고 달콤한 딸기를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우와, 딸기 뷔페래.
상어맨 호텔엔 이런 거 없었는데.
우와, 진짜 맛있겠다. 냠냠, 냠냠.
냠냠 냠냠. 음, 상콤해. 냠냠.
어, 치즈케이크도 먹어봐야지. 냠냠, 냠냠. 호텔리어님, 지니 솜씨 어때요?
잘했어요, 지니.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네요.
어? 음식이 벌써 다 비었네. 가서 딸기 좀 더 가지고 와야지. 누구지? 상어맨? 어? 상어맨이 왜 저기 있는 거지? 어? 딸기 도둑 상어맨 잡아라! 상어맨 거기서! 상어맨 거기서! 아우, 힘들어! 이 딸기 도둑! 상어맨! 이 잡았다! 상어맨 너! 손님들이 먹어야 할 딸기를 훔쳐가면 어떡해! 경찰 아저씨한테 이른다! 잘못했지? 그럼 오늘 하루 동안 지니랑 지니 호텔에서 같이 방 청소하는 거야. 뭐? 싫다고? 이? 경찰 아저씨! 글쎄 상어맨이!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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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어, 지니, 이게 다 뭐야?
지니, 이게 뭔데 이렇게 무거워요?
아이 참, 다 같이 먹는 딸기 뷔페만으로는 손님들을 만족시킬 수 없다고요. 지니는 손님들에게 맞춤 서비스를 제공할 거예요. 어? 맞춤 서비스? 응? 따라와! 자, 꽃들을 예쁘게. 어, 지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이 참, 꼬야야, 잠깐 기다려봐. 이, 됐다! 이렇게 하면 커플들을 위한 예쁜 꽃침대가 완성!
잘했어요, 지니.
너무 예쁘다. <laughs> 음, 어디 보자. 구름을 텐트 위에 예쁘게 올려주고, 자, 이번에는 인형도 올려서 예쁘게 만들어주고, 인형도 여기 올려주면 됐다! <laughs> 우와, 너무 예쁘다. 어린 친구들이 정말로 좋아하겠지? 네, 지니 호텔입니다. 네, 방이 이상하다고요? 똑똑, 실례합니다. 아! 이게 뭐야? 아니, 세상에나! 예쁘게 만들어 놓은 하트가 갑자기 왜 물음표가 됐지? 응? 응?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람? 에? 아니, 바닥에 왜 꽃잎이 떨어져 있는 거지? 분명 아까 다 치웠는데? 뭐야, 여기도 있잖아! 응? 음? 여기도 있고, 어? 여기다! 어? 뭐야? 여기서부터 꽃잎이 멈췄잖아! 혹시 이 방에?
뭐? 상암에 또 나? 뭐야? 아니, 꽃잎이 여기 왜 이렇게 많은 거지? 그렇다면 이것도 이 상암에 너 딱 걸렸어. 그만하지 못해. 응? 상암에 너 오늘부터 지니 호텔 금지야, 금지! 금지! 난 여기 딸기 뷔페가 진짜 맛있더라. 나는 애기랑 같이 오니까 지니 호텔이 딱이더라고. 우와, 호텔에 다시 사람이 많아져서 정말 다행이야, 지니. 그러게, 다 이 지니 호텔리어가 열심히 노력한 덕분이지. 맞아, 맞아. 지니 최고. 꼬야도 참. 자, 오늘은 지니가 호텔리어가 되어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우리 꼬야는 어땠어요?
재밌었습니다.
그럼 멋진 호텔리어가 되고 싶은 우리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귀에 귀담아 듣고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고 싶은 마음만 있다면 누구든지 호텔리어가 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바쁘다 바빠 춤을 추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 다 같이 바빠 혼자선 재미없지. 다 같이 바빠 혼자서 못하지. 모두가 함께 에브리바디. 바쁘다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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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가 함께 에브리바디. 바쁘다 바빠 바빠 바빠.
오늘 신나게 일했네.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